지금 강원도 민생점검을 위해서 홍준표 당대표님과 당직자분들, 도내 국회의원분들 참석하고 계십니다. 강원도 화이팅!
우선 올림픽에 이어서 패럴림픽이 지금 한참 진행 중인데 세계 대행사를 치르느라고 고생하시는 강원도민 여러분들에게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번 주말 폐막까지 이 세계인의 축제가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마지막 노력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들도 최선을 다해서 강원도민 여러분들을 돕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평창올림픽은 제가 당대표 시절에 DJ 노무현 정권의 두 번의 실패를 딛고 유치한 올림픽입니다. 올림픽을 유치한 이후에 저희들이 올림픽 시설뿐만 아니라 강원도로 오는 모든 사회 간접 시설도 저희들이 준비를 전부 다 했습니다. 이번 올림픽 준비가 완벽하게 되도록 지난 정부 때 MB 박근혜 정부를 통틀어서 저희들은 강원도를 위해서 정말로 많은 투자와 그리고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지방선거 때 도민 여러분들이 저희들이 한 노력을 좀 알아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오늘 강원도 와서 현장을 둘러보면서 강원도 저희들이 지방선거 때 내세울 그런 중점적인 대책을 점검을 하려고 합니다.
이 정부는 위장 평화회담, 그리고 정치보복, 그리고 관제개헌으로 오로지 국민들을 현혹해서 이번 지방선거를 치르려고 하고 있습니다만은 저희들은 그런 정치 공작적인 시각에서 벗어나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고 또 정책도 어떤 방향으로 나가는 것이 국민들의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가, 그걸 알아보기 위해서 지금 전국적으로 15번째 강원도를 찾았습니다. 저희들이 탄핵과 대선을 거치면서 붕괴됐던 당을 재건하고 이제 국민들 앞에 새로운 혁신정당으로 신보수주의 정당으로 거듭나는 계기가 이번 지방선거입니다. 강원도민 여러분들께서 저희들의 이러한 노력을 정말로 순수하게 받아들여 주시고 저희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런 기반을 강원도에서 좀 마련해 주실 것을 부탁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자유한국당의 어렵고 힘든 1년의 세월 속에서 당을 바로잡고 이제 국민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준비를 만들게 해주신 홍준표 대표의 강원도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우리 강원도는 지난 보수 정권 10년 동안에 자유경제 지역, 그리고 동서고속철도, 그리고 원주 강릉 고속철도, 그리고 설악산의 케이블카, 그리고 여주 원주 간의 철도 등 수많은 30년 묵은 공약을 해결해 왔습니다. 오늘 대표님 강원도 방문을 통해서 강원도의 민심, 또 강원도의 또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잘 파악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또 중앙당의 대표님의 여러 가지 6.3 지방선거에 대한 여러 가지 승리 전략도 함께 듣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합니다. 그동안 안보와 경제가 사실 우리 대한민국의 가장 중요한 문제점으로 대두가 됐고 대표님께서 그에 관한 여러 가지 구상과 비전을 말씀하셨기 때문에 실로 우리 강원도는 안보와 이 경제가 한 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어느 지역보다도 안보와 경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얼마 전에 우리 접경 지역의 위수지역 해제 같은 것은 우리 강원도의 안보는 물론 경제를 파탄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 대표님이 관심을 가져주시고 평창 올림픽과 패럴림픽을 통해서 이제 달라진 우리 평창 주변 지역과 강원도의 지역 그리고 대한민국의 브랜드가 새롭게 세계 속에 심어지는 그런 중요한 기회로 만들어가는 소중한 기회가 되기를 바라면서 대표님의 방문을 다시 한번 환영드리고 또 강원도민과 함께 좋은 이런 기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우선 우리 장애인들의 축제인 패럴림픽 참관을 위해서 우리 강원도를 방문해 주신 홍준표 당 대표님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나 2018 평창 동계올림픽은 이명박 정권 당시 당의 최고위원과 당 대표를 역임하시면서 전폭적으로 국가정책으로 올림픽 유치를 도와주신 우리 대표님의 이 노력이 컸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강원도는 동계올림픽을 치르면서 상당히 비약적인 발전을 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했습니다. 특히나 원주에서 강릉까지 오는 고속 복선 전철라든가 이외 관련 시설은 올림픽이 아니었으면 상당한 기간 늦어졌을 것입니다. 또한 지난 정부 당시 우리 춘천에서 속초로 가는 고속전철의 확정 이외 설악산 케이블카 등 많은 국책사업들이 우리 자유한국당의 전신인 새누리당 정권 시절에 확정이 됐습니다. 이러한 정책들이 차질 없이 구현돼서 강원도가 더욱더 발전하고 도민들의 삶이 더욱더 윤택해지는 이런 계기가 되는 올림픽이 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림픽은 끝났습니다. 또한 패럴림픽도 이번 주에 끝납니다. 이 잔치 뒤에 이 잔치를 주관한 주인이 부담을 느끼고 이 경제적 고통을 겪게 된다면은 이것은 축제가 아니라 빚잔치에 불과하게 됩니다. 특히나 동계올림픽 사후 시설의 관리 문제가 강원도의 이 미래를 이렇게 좀 어둡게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동계올림픽 사후 시설을 관리를 국가 또는 체육시설공단이 맡아서 이 재정 지원을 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우리 대표님께 이 자리에서 우리 자유한국당 차원에서 이 동계올림픽 시설의 사후관리 예산을 국비로 부담하게 하는 법안을 추진하는 데 힘을 모아주실 것을 이 자리에서 감히 건의드립니다. 대표님 도와주십시오.
네.
또한 이 접경 지역의 이 우리 장병들, 물론 장병들의 외출 외박 시 위수 지역이라는 문제가 다소의 이 사생활에 제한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군인들의 위수 지역을 제한한 것은 지역 주민들의 이 경제권 문제뿐만 아니라 유사시 즉시 전력화할 수 있는 이런 근거리에서 이 외출 외박을 즐기라는 취지가 있는 겁니다. 그런 것을 무시하고 위수 지역을 해제했을 때 전력의 이 손실은 물론이고 또한 지역 주민들의 이 생존권 문제도 위험에 처해지게 됩니다. 이러한 문제들도 당 차원에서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건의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이 강원도민들의 신뢰와 성원에 보답하기 위해서 지난 10년 동안 저희 이명박 정권 때부터 열정을 다해서 강원도민들의 신뢰에 보답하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이 자리에 와 계십니다마는 우리 홍준표 대표님이 당시 당대표할 때 평창 동계올림픽을 그때 유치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만큼 깊은 관심을 가지고 강원도에 대한 노력을 했는데 그 결실이 10년이 지난 지금 확실하게 강원도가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10년 동안 평창 동계올림픽이 성공적으로 개최하는데 모든 힘을 기울였고 또 앞서서 우리 염동열 최고위원께서 얘기를 했지만은 강원도의 10년, 20년 묵었던 아주 주요한 현안들 거의 대부분을 바로 저희들 정권 시절에 거의 다 해결을 했습니다. 앞서서 예를 들었습니다마는 이제 남은 건 뭐냐? 평창 동계올림픽을 강원도 발전의 획기적인 전기로 삼아서 이제 이 기반을 가지고 강원도가 경제적으로 또 추구하고자 하는 관광산업, 기타 이런 것을 제대로 결실을 맺는 과정으로 가야 됩니다. 근데 국가적으로 뒷받침하는 것은 거의 100% 다 됐습니다만은 국가에서 예산을 투입해서는. 근데 지난 이 바로 민주당 도정을 맡고 있는 도 차원에서 했던 그러한 도의 현안들, 돌이켜보면은 무엇이 된 게 있는가? 대표적으로 이거 해주면은 강원도의 획기적인 경제가 살아난다라고 해가지고 동해안권 경제 자유지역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그것만 지정하면은 동해안 경제가 확 일어난다고 했는데 지정이 되고 나니까 강원도는 약 130여 개의 일본 기업과 MOU를 체결해가지고 대대적인 경제 부흥이 일어난다고 했는데 단 한 개 기업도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에 들어온 기업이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지금 동해안권 경제자유구역을 지정을 취소한 이런 상황까지 갔습니다. 이것은 무슨 얘기냐? 현재의 강원도정에 대해서 많은 강원도민들이 도대체 지난 10년 동안, 7년 동안 뭘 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회의하고 고민하고 앞으로 강원도 뭘 가지고 미래를 열어가야 할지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저희 자유한국당에서 이제는 그동안에도 해왔듯이 제대로 일을 할 수 있는 것은 저희 자유한국당이 강원도에 대한 그동안에 빚진 것 책임지고 해왔듯이 도정, 시정, 군정 책임지고 신뢰 보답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후보를 내고 그리고 이번 지방선거에서 그 기본적인 신뢰의 기반 속에서 도민들의 심판을 받아내고 그리고 승리할 수 있도록 온 최선을 다하겠다는 그런 보고를 대표님께 드립니다.
먼저 홍준표 대표님의 강원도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특히나 동계올림픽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관심이 낮은 패럴림픽에 대해서 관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 이렇게 오늘 경기 관람도 계획하고 계신 거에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두 가지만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강원랜드 채용과 관련해서 우리 권성동 의원과 염동열 최고위원에 대해서 검찰에서 정치 보복성, 그다음에 야당의 탄압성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폐광지역이 되면서 석탄산업 합리화 사업단이 만들어지면서 강원랜드라고 하는 기업을 만들 때 그때 채용 기준이 지역민 우선, 그리고 강원도민 우선, 그리고 심지어 강원도에 있는 대학 출신들, 학생들 그런 분들을 우선해서 뽑는, 그렇게 해서 지역에 조금이라도 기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업으로 만들자 했었는데 지금은 그것이 다 특혜다.
문제다 해가지고 이렇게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야당을 탄압하고 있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저희 당이 보다 적극적으로 나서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대표님께 이에 대한 적극적인 대책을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로 어제 강원도민들이 그 뉴스를 보고 경악을 했는데요. 우리 당 소속의 지방자치단체장들이 정상적인 업무를 수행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문제가 있다, 선거법 위반이다 이래가지고 양양군수, 홍천군수, 화천군수 이런 지방자치단체장을 보조금 지급에 문제가 있다 뭐 이래가지고 무리하게 그리고 사실과 다르게 선관위에서 고발하고 또 수사하고 하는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거 역시 저희 당에서 공식적으로 대처를 해야 되지 않을까. 개개 그 시장 군수들이 보복성, 야당 탄압성 그런 조사를 받고 있는 것에 대해서 그냥 묵과한다면 계속해서 이번 선거에서 마치 우리 당 기초단체장들이 문제가 있는 것처럼 도민 여러분들이 비춰질까 봐 굉장히 우려스럽습니다. 이 문제도 중앙당에서 대표님께서 적극적으로 우리 자유한국당 당원들을 위해서 그리고 강원도민들을 위해서 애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번 지방선거입니다. 강원도민 여러분들께서 저희들의 이러한 노력을 정말로 순수하게 받아들여 주시고 저희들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런 기반을 강원도에서 좀 마련해 주실 것을 부탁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자유한국당의 어렵고 힘든 1년의 세월 속에서 당을 바로잡고 이제 국민들에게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준비를 만들게 해주신 홍준표 대표의 강원도 방문을 진심으로 환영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우리 강원도는 지난 보수 정권 10년 동안에 자유경제 지역, 그리고 동서고속철도, 그리고 원주 강릉 고속철도, 그리고 설악산의 케이블카, 그리고 여주 강릉 여주.
최선을 다해서 강원도민 여러분들을 돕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평창올림픽은 제가 당대표 시절에 DJ 노무현 정권의 두 번의 실패를 딛고 유치한 올림픽입니다. 올림픽을 유치한 이후에 저희들이 올림픽 시설뿐만 아니라 강원도로 오는 모든 사회 간접 시설도 저희들이 준비를 전부 다 했습니다. 이번 올림픽 준비가 완벽하게 되도록 지난 정부 때 MB 박근혜 정부를 통틀어서 저희들은 강원도를 위해서 정말로 많은 투자와 그리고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지방선거 때 도민 여러분들이 저희들이 한 노력을 좀 알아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오늘 강원도 와서 현장을 둘러보면서 강원도 저희들이 지방선거 때 내세울 그런 중점적인 대책을 점검을 하려고 합니다. 이 정부는 위장평화회담, 그리고 정치보복, 그리고 관제개헌으로
지금 강원도 민생점검을 위해서 홍준표 당대표님과 당직자분들, 도내 국회의원분들 참석하고 계십니다. 강원도 화이팅!
우선 올림픽에 이어서 패럴림픽이 지금 한참 진행 중인데 세계 대행사를 치르느라고 고생하시는 강원도민 여러분들에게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번 주말 폐막까지 이 세계인의 축제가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마지막 노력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들도 개헌으로 오로지 국민들을 현혹해서 이번 지방선거를 치르려고 하고 있습니다만은 저희들은 그런 정치 공작적인 시각에서 벗어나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자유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고 또 정책도 어떤 방향으로 나가는 것이 국민들의 실생활에 도움이 되는가, 그걸 알아보기 위해서 지금 전국적으로 15번째 강원도를 찾았습니다. 저희들이 탄핵과 대선을 거치면서 붕괴됐던 당을 재건하고 이제 국민들 앞에 새로운 혁신정당으로, 신보수주의 정당으로 거듭나는 계기가.